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프로토토스의 질럿입니다. 자, 오랜만에 질럿 데리고 나왔죠. 네. 자, 이천십구 년 오월 구일 목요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뭐 어떠한 분석을 제대로 여기서 이 영상에서 소개해 드리기보다는 어, 여러가지 어, 경기를 뽑아서 경기를 뽑아서 픽들만 조금 전달을 해드리는 픽들만 조금 전달을 해드리는 그런 식으로 오늘 진행을 해볼게요. 네. 왜냐면은 이제 여태, 여태껏 어떠한 저의 영상들을 보면은 요즘 괜찮습니다. 예, 요새 연승 중이고 이번 회차 괜찮아요. 이번 회차 괜찮, 이번 승부식, 이번 승부식, 이번 프로토 승부식, 이번 회차 느낌 괜찮다. 이번 회차 오늘까지 느낌 나쁘지 않다. 올킬도 한 적 있었고, 어, 적당히 뭐 주력 일 조합 정도 꾸준하게, 어, 가고 있다. 어, 가고 있으니까 일단은 뭐 제가 조합한 것들을 몇 가지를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뭐 요런 것들, 현대승, 대구승. 대구는 제가 미리 가라고 말씀드렸던 이런 것들, 저는 이렇게 조합해가지고 됐거든요. 뭐 이런 것들이거나, 그리고 요거는 이제 이따가 어, 할 건데, 이제 대구승에 저는 첼시승 붙였거든요. 요렇게도 한번 갈 수도 있고, 음, 뭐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해서 이게 세 조합, 세 조합도 어, 성공을 이렇게 했었고요. 네, 다 여러분들한테 드렸던 거죠. 네네. 아무튼 이런 식으로 이번 회차에서는 뭐 여태까지 제가 전적이 쭉 좋았던 적은 더 전적이 쭉 좋았던 건 아니지만 요번 프로토 승부식 이번 회차만큼은 뭔가 느낌이 좋다. 어, 느낌 좋아서 약간 연승 중이다. 예, 그러니까 좀 어, 이런 느낌으로 오늘까지, 이번 회차 오늘까지, 오늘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시간이 없기 때문에 다저스 경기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일단은 어, 다저스랑 아틀란타 경기를 보면은 일단 야구는 말이죠, 어떠한 그런 분석보다 그 흐름이거든요. 그 흐름이 중요합니다. 이게 이겼던 팀이 계속 이기게 돼 있습니다. 이게 흐름이에요, 흐름. 그러다가 연승하다가 바로 꺾이는 순간이 온, 오는 게 바로 야구입니다. 그래서 분석은 그렇게 큰 게 중요하지 않다. 다저스 승 갑니다. 다저스 승. 이게 다저스가 시간이 지금 얼마 없어가지고 제가 영상을 빨리 찍어서 올릴게요. 그래서 근데 올라갈지 모르겠어요. 다저스 경기가 마감하기 전에 올라가면은 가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안 되신다면은 뭐 어쩔 수 없고, 네, 제가 지금 여건이 지금 어, 빨리 올려드렸으면 좋았을 텐데 어쨌든 간에 그리고 이제 에스케이랑 한화 계속하고 있죠. 그리고 두산이랑 기아도 계속하고 있고, 제가 봤을 때는 말이죠, 당분간 이렇게 에스케이 승, 두산 승 이렇게 찍으면 당분간 먹을 것 같아요. 요렇게. 얘는 지금 계속 이기고 있거든요. 에스케이, 에스케이 지금 느낌 좋습니다. 에스케이랑 지금 두산은 누가 봐도 지금 계속 이기고 있습니다. 케이비오가 원래 그렇습니다. 분석이 필요가 없어요. 분석? 분석이 필요가 없습니다. 케이비오는 무조건 흐름이 중요합니다. 아, 뭐 분석 이런 거 있었죠. 뭐 선발 투수가 누구고, 타선이 어떻고, 뭐 불펜이 어떻고, 요 정도, 요 정도의 어떠한 분석은 할 수 있으나, 그러나 분석은 크게 좌우하진 않습니다. 제가 봤을 땐 야구는 흐름이에요. 흐름. 야구는 흐름입니다. 그래서 지금 에스케이 승이랑 두산 승 괜찮아 보이거든요. 이렇게 이 승, 이 승들은 적어도 오늘까지는 이어질 것 같아요. 네, 오늘까지는 이어질 것 같다. 음. 그렇게 해서 한번 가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야, 어제 또 그래도 이거를 또 넣을까 말까 했는데 요건 아까 플러스입니다. 오늘 넣으셔도 되고 안 넣으셔도 돼요. 왜냐, 왜냐면 저는 요거를 대구 경기랑 붙였거든요. 첼시를. 대구 승에다가 이렇게 붙였기 때문에. 그래도 첼시를 제가 말씀을 안 드렸었잖아요. 첼시도 승 보거든요. 이게 여러분들이 오해하시는 게 있어요. 그, 어, 정배만 뽑아서 뭐 하는 거 아니냐. 뭐 그것도 맞는 말입니다. 왜냐면은 근데 다 정배만 뽑으려면은 뭐 다 정배죠. 정배로 가면 되는데, 저는 뭐 정배 중에서도 정배 중에서도 가능성 있는 정배를 뽑아드리는 겁니다. 가능성 있는 정배. 뽑아드린다는 표현보다는 뽑아드린다? 이게 아니고 그 제가 가는 거예요. 내가 간, 내가 베팅을 하는 거다. 내가 베팅한 거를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릴 뿐입니다. 절대 강제성이 없죠. 네. 역배도 가끔 가요. 역배가 보이는, 보이는 게 있기 때문에. 역배.
역배를 잘 맞추는 사람이 되게 잘하는 것처럼 보일 수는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나 정배조차도 맞추지 못하는 사람이 역배 맞출 수 있을까요? 일단은 정배 중에서도 일단은 기본은, 기본은 정배다. 정배의 기준은 어떠한 분석, 분석의 흐름에 의해서 나오는 게 정배거든요. 플러스 여태까지의 전적들. 배당이라는 게 원래 그렇게 나오는 건데, 어쨌든 간에 어, 오늘은 요렇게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다저스 승, 에스케이 승, 두산 승, 첼시 승 요렇게 갑니다. 요거는 제가 대구 오늘 경기에는 안 붙였다고 그냥 말씀을 드릴게요. 대구에 붙였기 때문에 요거는 가셔도 되고 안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첼시는 음, 오늘 야구만 좀 가실 분들은 요렇게 한번 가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이렇게 빠르게 픽만 올린다. 아마 이따가 오후쯤 되면은 어, 다른 분들 분석 영상이 많이 올라올 거예요. 네, 그거 참고하셔가지고 어차피 국내 경기는 저녁에 하니까 오후에 분석 영, 영상 참고하셔가지고 하시면 될 것 같고, 저는 다저스 때문에 지금 일찍 올려드리는 거거든요. 음. 자, 여러분들 어, 이천십구 년 오월 구일 목요일, 요즘 분위기 좋아서 괜찮습니다. 예, 분위기 좋아서 저도 영상 찍을 맛 나고 베팅할 맛 나고 하는데, 여러분들 그래도 오늘 가셔야죠. 성공 플러스 적중 가셔야죠. 이렇게 한번 가셔야 될 것 같고, 오랜만에 구호 외치고 깔끔하게 한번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가 따면 우리가 딴다. 그리고 우리는 가족이다. 네, 여러분들 가족방송. 네, 가족방송. 어, 늘 말했듯이 여러분들 저 그래 말씀드리지만 저 단체 카카오방을 카카톡방을 운영하지 않습니다. 뭐 그런 거 초대하고 싶, 그런 방 없고요. 저는 그냥 개인적인 친분으로 제 친구들이랑 하는 그냥 그런 모임의 이름을 프로토토스라고 지어서 하는 것뿐이지 카톡방 없습니다. 카톡방 전혀 없고 뭐 사설도 안 하고, 아마 대부분에서 유튜브에서 채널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근데 그거 다 맞는 말이고요. 불법 토토, 뭐 사설 토토 이런 거 하지 않고 오직 배트맨에서만, 배트맨에서만 하고 뭐 종이 토토 이렇게만 하니까 어, 뭐 그런 홍보나 그런 것도 좀 자제해 주시고요. 예, 카톡방 문의는 없으니까 뭐 안 해주셔도 될 것 같고, 뭐 저를 초대하신다 뭐 이런 말씀인데 들어가지도 않을 거고요. 저는 오직 어, 저의 주관과 제 친구들의 의견에 의해서만 운영을 합니다. 자, 그러니까 저희 프로토토스 채널 열심히 한번 구독 좀 해주시고요. 요새 구독자 천 명 넘어가지고 음, 쭉쭉쭉쭉쭉쭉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성장하고 있는데 요 성장의 발판을 이어가지고도 여러분들께서 좀 도와주셔야죠. 네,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시고요. 음, 댓글도 좀 많이 달아주시고 피드백도 좀 많이 주시고요. 질타가 있을 때는 질타도 끊임없이 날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목요일이고 내일 지나면 이제 금요일인데 오늘 또 배팅 성공하셔가지고 기분 좋게 금요일 맞이하셔, 기분, 어, 금요일 맞이하셔야죠. 기분 좋게. 자, 요새 시간이 되게 빨리 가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시간이 되게 빨리 가는 것 같은데 뭐, 뭐 얼마 전에도 여러분들 좋은 주말 맞이하셔야죠 뭐 했는데 벌써 금요일. 시간이 굉장히 빨리 가는 것 같고, 저는 또 여러분들에게 이런 분석, 분석, 뭐, 뭐 제가 뭘 알겠느냐마는 뭐 그래도 뭐 조금이라도 분석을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드릴 수 있는 도움, 어, 어떠한 헬퍼의 그런 느낌으로, 어, 가고 있으니까 저희 프로토토스의 질러, 질러 열심히 한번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 이천십구 년 오월 구일 목요일 영상, 오늘 영상 이렇게 한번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 Life Liar.